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은 날이 많이 덥네요. 하나님의 은혜로 7월 하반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남은 한 해도 우리 그리스도의 생명력을 풍성히 드러내는 드림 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평화를 만들어가는 삶 사셨는지요? 오늘은 성령의 열매 중 오래 참음, 다른 말로는 인내라고 하는데 이 오래 참음에 대한 열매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기다리는 일 잘 하십니까? 참는 것 잘 하시는지요? 오늘 말씀은 내가 이런 부분은 잘하고 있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오래 참음, 인내에 대한 좋은 글이 있어서 함께 나누려고 제가 PPT에 가져왔습니다. PPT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 인내에 대해서 아주 좋은 것들만 다 이렇게 집중해서 쓴 글인데 누가 썼는지는 출처를 밝히지 않아서 못 찾았습니다. 인내가 성경 말씀에 이러이러한 열매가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이러한 글을 쓰신 것 같습니다. 인내는 믿음을 수호하고 평화를 보존하고 사랑을 간직하고 겸손을 가르친다. 인내는 육신을 지배하고 영을 강건케 하며 기질을 순화시키고 분노를 억누르며 질투를 소멸시키고 자만을 억제한다. 인내는 혀를 제어하고 손을 통제하며 유혹을 견뎌내며 박해를 참아내고 순교를 성취한다. 인내는 여자를 아름답게 하고 남자를 가치 있게 한다. 소년 시절의 인내는 사랑을 받고 청년 시절의 인내는 칭찬을 받으며 노년의 인내는 존경을 받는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누구에게서든 인내는 아름다운 것이다. 네, 여러분도 이런 인내 열매를 저도 여러분도 풍성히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캐나다에 와서요, 인내심 훈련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2006년도 그쯤에 이제 토론토에 처음 왔는데요. 처음 이사 오면 하는 일들이 있는데 그중에 전화, 인터넷 설치, TV 이런 것들을 신청해서 설치하는데 저희가 전화를 했는데 하루 만에 안 되는 겁니다. 한국에서는 하루가 뭡니까? 몇 시간 안에 이루어질 일이 시간이 오래 지나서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적어도 이틀은 지나서 그때 설치가 됐었습니다. 그러다가 2009년에 저희가 밴쿠버로 이사를 갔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동부보다 서부가 무엇이든 조금 더 느립니다.
인터넷과 그때 TV는 신청을 안 하고 전화만 신청을 했는데 일주일 뒤에 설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려가지고 야, 이 동네 오니까 무슨 이게 인터넷 설치하고 전화 설치하는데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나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좀 성격이 급한 편입니다. 그래서 해야 할 일들 빨리빨리 안 하면 마음이 불편해서 해야 할 일도 빨리빨리 하고 약속 장소에도 웬만하면 늦지 않게 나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캐나다에 오니까 기다려야 할 일이 너무 많은 것입니다. 병원에 예약을 잡고 가도 기다려야 하고 또 버스도 제 시간에 안 올 때가 많으니까 버스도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고 또 정부에 어떤 서류를 보내도 오랜 동안 기다려야지 그 모든 상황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캐나다에 살면서는 온갖 기다리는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곳 캐나다에 오셔서 기다림의 경험을 한국에서 계실 때보다는 더 많이 하고 계실 걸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캐나다로 인내심을 훈련하기 위해서 부르셨나 이러한 생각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성령의 열매인 오래 참음, 인내의 열매를 내 삶 속에서 맺고 있는가 이런 거를 말씀 속에서 돌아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현대인들은 점점 인내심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통신호가 늦어도 엘리베이터가 오래 걸려도 조금만 기다림에 지쳐가지고 짜증을 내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내심을 요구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열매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입니다. 이 헬라어 성경에서는요, 인내로 번역되는 두 개의 낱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휘포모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고난에 직면하여서 낙심하지 않고 굳건하게 잘 참을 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오늘 11절 말씀에 나오는 욥의 인내를 가리키면서 사용된 낱말입니다. 욥은 여러 가지 환난을 만났으나 끝까지 그의 신앙을 포기하지 않았던 인물입니다. 다른 단어 하나가 있는데요. 마크로슈미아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갈라디아서에 나온 성령의 네 번째 열매에도 사용되었고 오늘 야고보서 본문에도 사용되었습니다. 이 단어는 오랜 기간 견딘다 이러한 뜻으로 농부가 추수를 기다리는 것과 같이 조급해하지 않고 화를 내지 않으면서 정해진 때까지 기다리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단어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고자 합니다. 이 마크로슈미아라는 단어는요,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낱말입니다.
마크로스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는 멀리라는 뜻을 가진 부사 또는 형용사로 쓰이는 낱말이고, 쉬모스라는 단어는 분노, 진노라는 뜻을 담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두 단어가 합쳐져서 마크로슈미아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진노를 억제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단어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용되면 오래 참는다는 의미로 쓰이는데 쉽게 화내지 않고 보복하지 않고 기다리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상대방의 잘못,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용납하고 기다려주는 인내를 강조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 이 단어가요, 하나님의 인내하심을 표현할 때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러 구절들이 있는데 그 중에 시편 103편 8절 말씀만 보시겠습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여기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이 단어가 바로 마크로슈미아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죄악에 대해서 진노하시지만 그러나 그 진노를 즉각적으로 나타내셔서 인간들을 심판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 시간까지 참고 기다리십니다. 그때까지 하나님의 진노를 억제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서요, 절대로 서두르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아브라함 때부터 2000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신 지 또 2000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조급하게 서둘지 아니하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마태복음에서 읽은 가라지 비유 기억나실 것입니다. 그 가라지 비유에서 보면 종들은 서둘러서 밭에 돋아난 가라지를 뽑아야 된다고 그렇게 주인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주인은 종들에게 추수 때까지 기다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보편적으로는 가라지를 뽑을 때 알곡도 뽑힐까 염려하여서 추수 때까지 기다리라는 말씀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회개하고 돌아올 시간을 주시는 그 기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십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바로 이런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이런 오래 참음이 성령의 열매인 까닭은 이런 하나님의 성품 때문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님께서 우리 속에 역사하심으로 조급한 우리로 하나님처럼 인내할 줄 알게 만드신다는 의미에서 오래 참음은 성령의 열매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조급하게 서두를 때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오래 참음의 미덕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언제까지, 어떻게, 왜 오래 참아야 하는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오래 참아야 할까요? 여러분 생각하실 때는 언제까지 참아야 할 것 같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는 주님의 재림 때까지 기다리며 오래 참으라고 말씀합니다. 7절, 8절 말씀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기자는 가난한 성도들의 부당한 대우를 받는 상황이 바로 야고보서 5장 1절부터 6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권면합니다. 불의한 부자들이 가난한 성도들을 압박하고 착취하지만 보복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기자는 농부의 비유를 들면서 우리가 믿음의 열매를 기대하며 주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농부 같은 경우에 씨를 뿌리면서 당장 열매를 거둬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농부는 한 명도 없습니다. 다 열매가 맺힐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믿음의 열매와 하나님의 뜻도 우리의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삶에 어려움, 고난 당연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인내하며 성실하게 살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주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고난 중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인내하면서 신실하게 살아가야 하지만 그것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야고보서 기자는 고난 중에 사람들이 쉽게 조급해지고 불평하거나 낙심해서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흔들림 없이 믿음으로 서서 하나님이 이루실 때를 기다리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농부가 농사를 짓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햇빛도 있지만 비도 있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라는 표현이 오늘 말씀 속에 나오고 있는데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농사를 지으려면 반드시 필요한 비가 이른 비와 늦은 비입니다. 이른 비는 심을 때에 필요한 비겠죠. 그리고 늦은 비는 수확을 거두기 전에 내리는 비입니다. 여기 팔레스타인 지역뿐만 아니라 모든 곳에 농사하는 지역에는 반드시 비가 필요하지만 이 비를 사람이 내리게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통제할 수 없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 속에서도 열매 맺는 것, 문제 해결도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과학이 많이 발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지만 우리의 능력으로 모든 것이 다 해결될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 받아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주님이 오셔서 모든 것을 회복시킬 그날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주어진 고난과 답답한 현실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불평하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한다는 도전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래 참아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오래 참을 수 있습니까? 그 첫 번째 방법은 서로 원망하지 않음으로 오래 참아야 합니다. 9절 말씀에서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기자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인내하는 삶을 살라라고 그렇게 권하면서 그 인내의 중요한 표현 중 하나가 바로 서로 원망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원망이라는 단어는 공동체 내부에서 생긴 갈등과 불평을 의미합니다. 어떠한 공동체가 고난의 시기를 지나면서 점점 더 이렇게 마음이 하나가 되고 뭉쳐지면 좋겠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이 조급해지고 서로의 허물을 들춰내면서 분쟁과 불만이 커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깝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서 서로를 판단하거나 비난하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모든 것을 판단하실 분이 주님이시기에 심판의 주가 문 밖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주가 문 밖에 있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보고 계시고 곧 심판하실 것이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원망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행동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인내와 겸손함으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서로 용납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의 이 인내는 개인적인 경호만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평화를 위한 행동입니다. 원망하지 말아야 할 것이 공동체 안에서 뿐이겠습니까? 우리 삶의 모든 터전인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도 이 인내의 실천이 필요합니다. 가정에서의 인내는 어떻게 실천해야 합니까? 부모와 자녀, 부부간에 서로의 부족함을 쉽게 비난하기 쉬운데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래 참아주신 것처럼 용서와 격려로 나아가야 합니다.
왜 당신은 이 모양이야? 왜 너는 이 모양이야? 이런 말보다는 괜찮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실 일이 있을 거야. 하나님께 맡기자라는 이러한 여유를 가지고 살아보면 좋겠습니다. 교회 공동체에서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인내가 필요한데 특별히 다양한 일, 또 다양한 사역을 하다 보면 서로 다른 의견 때문에 섭섭한 마음이 생기는 곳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이때는 내 뜻을 고집하거나 불평하기보다는 주님이 보고 계시고 주님이 판단하신다라는 그 믿음으로 한 발 물러서서 기도하는 태도가 교회 공동체 내에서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직장, 학교에서도 인내가 필요합니다. 보통 직장에서 불공정한 대우를 받을 때도 있고 억울한 상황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는 쉽게 동료나 친구 또는 상사, 선생님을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때에 공의롭게 판단하실 것을 믿고 선으로 악을 이기려는 그러한 태도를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심판주로 우리 가까이 계시면서 우리가 인내하는 모습, 사람을 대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서로 원망하지 말라라는 것은 도덕적 조언이 아니라 선으로 주님 앞에 서 있는 자로서 마땅히 가져야 할 믿음의 태도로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는 가끔씩 주님이 안 계신 것처럼 우리 이웃에게도 또 나 자신에게도 함부로 살아갈 때가 많은데 오늘 말씀은 그러지 말고 우리가 항상 주님 앞에 살아가고 있다는 그 사실을 깨달으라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오래 참아야 합니까? 라고 생각할 때 두 번째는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아서 인내하라는 말씀입니다. 10절 말씀에 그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야고보서 기자가 말하는 고난과 오래 참음은 불편한 상황을 견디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뜻에 충실하기에 겪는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인내를 가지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기자는 이 고난에 대해서 육체적, 정신적, 사회적 압박을 포함하는 넓은 의미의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러한 고난을 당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왕으로부터, 백성으로부터 핍박을 당했습니다. 특별히 구약의 선지자 중에 엘리야, 여러분도 잘 아시는 사람인데 아합과 이세벨의 박해 속에서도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사명을 감당한 사람입니다. 예레미야는 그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이 이 예레미야를 대개 궁지로 몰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왕에게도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는 그러한 일을 겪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눈물에 빠뜨려서 죽일 뻔한 그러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에스겔, 호세아, 미가 등도 하나님의 뜻을 전하면서 박해와 조롱을 견딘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고난은 그들이 불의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정의와 자비를 증언했기 때문에 당했던 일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모든 이들은 고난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들에게서 본받아야 할 이 오래 참음은 상대의 적의와 불의를 끝까지 견디면서 하나님께 맡기는 태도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억울한 일 당하게 되고 불의한 일, 부당한 일을 당하게 되면 요즘은 SNS에 금방 올립니다. 이런 부당한 일을 당했습니다. 이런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라고 금방 올리게 됩니다. 물론 그 가운데 하지 말아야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그대로 참고 있으라 이런 말씀만은 아닌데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그러한 일을 당했을 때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또 얘기해주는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선지자들은요, 믿음을 따라 살면서 칼로 죽임을 당하고 돌에 맞고 톱으로 평을 당하면서 궁핍과 박해를 견뎠습니다. 이 선지자들이 당했던 이 고난을 제가 말로 표현해서 그렇지 실제로 우리가 이런 상황에 직면했다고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끝까지 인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다 보면 반드시 당하게 되는 부당한 일, 억울한 일, 모함을 겪는 그런 고난을 당할 수 있지만 그럴 때에 바로 이 선지자들처럼 끝까지 믿음으로 견디라고 그렇게 도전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이런 삶을 산 존 번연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존 번연은 여러분이 잘 아는 천로 역정의 저자입니다. 그는 영국 국교회의 탄압으로요, 감옥에 12년 동안 갇혀 있었습니다. 1, 2년이 아니었습니다. 12년 동안 갇혀 있으면서도 믿음을 지켰고 감옥 안에서 그 유명한 천로 역정을 집필했습니다. 감옥이라는 고난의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기다리고 인내한 이 존 번연의 삶이 오늘날까지도 믿음의 본, 인내의 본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오래 참아야 하는 것일까요? 이런 인내의 삶을 산 사람들에게 오늘 야고보서 기자는 복되다라는 칭찬과 함께 욥에게 주신 결말을 보고 주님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기자는 고난을 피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인내한 사람을 복되다, 이렇게 11절 말씀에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복은 단순히 고난이 끝난 뒤의 형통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되는 영적 성숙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복입니다. 여러분, 욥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욥은 성경 인물 중에서요, 하나님께 드물게 인정받은, 또 의인으로 인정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심한 고난을 받았습니다. 욥의 인내는 왜 고난을 당해야 되는지 알 수 없는 부당한 고난의 상황에 대해서 완전한 침묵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한 씨름이었습니다. 욥의 인내는 결국 그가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는 겸손함에 이르게 했고, 결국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그의 잃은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런 욥의 고난의 끝은 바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깨닫게 되는 데에 있었습니다. 이런 욥의 인내를 보면서 우리가 오래 참아야 할 이유는 바로 하나님 성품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기자는 고난 중에 인내할 수 있는 그 근거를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에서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이 없었다면 여기에 계신 여러분 중에 한 분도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기도 하지만 고난의 목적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은혜를 베푸시고 회복시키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말처럼 하나님의 고난을 하나님의 그 은혜를 신뢰하면서 인내하기가 이 고난 속에 들어가 있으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성경 속에서 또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런 고난의 삶을 살아며 인내했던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인내해 봐야지 이렇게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을 따라서 살아가게 되면 우리도 인내로 승리하는 그러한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인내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얻게 되는 복이 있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의 영적 성숙을 이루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욥처럼 씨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질문하면서 씨름할 수 있습니다. 내가 왜 이 고난을 당하고 있지? 내가 주의 일에 헌신했는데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하지? 왜 이런 억울한 일이 나의 가정에 나에게 왔을까? 이렇게 질문하면서 씨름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은 우리가 감당하는 시험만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오늘 말씀과 같이 회복과 축복으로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드림가족 여러분, 우리가 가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기다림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면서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소망과 관계된 것이고 소망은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오래 기다리게 하신 것도 그의 신앙을 다지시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젊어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다 늙어서 생산 능력이 없다고 생각될 때에 부르셨는데 그 부르신 이후에도 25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오랜 기간 동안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주의 자녀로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당할 때면 더욱더 주님의 고난을 고대하면서 기다립니다. 그러나 우리 시대에 예수님의 이 재림이 올 수도 있지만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말고 기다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다리는 거 쉽지 않으시죠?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조급하게 서두르는 것은 매사에 좋은 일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한 시간을 우리가 앞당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우리 자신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사랑 때문이었듯이 우리도 서로 용납함과 사랑으로 오래 참음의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야겠습니다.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는 그 기간이야말로 생략될 수 없는 중요한 훈련의 기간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요, 우리가 지치지 않고 영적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 한 단계씩 올라가라고 권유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5절에서 7절 말씀인데 이 말씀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아멘. 이 말씀대로 한 단계씩 우리의 영적 성장도 이루어가면서 기다림 속에서 조급함 대신 믿음과 사랑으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여 고난 속에서도 인내로 영광 돌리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